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미국 의회가 동맹인 한국을 위한 법을 발의한 현 상황이라는 주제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미국 정부에서는 당파를 초월한 한미 동맹 지원 방안에 관한 법안이 제출된 상태입니다. 최근 한미 동맹에 관한 불안한 추측이나 미국의 태도 등 여러 가지 의문이 많은 가운데 나온 법안인데요. 우선 민주공화당 의원 여덟 명은 주한미군의 감축을 트럼프 정부의 의중대로 마음대로 제한하지 못하게 하는 법을 제출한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으로는 주한미군을 이만 이천 명 이하로 감축하지 못하는 것이 주요 골자이며 한미동맹의 관계가 악화되는 것을 우려한 가운데 나온 법안입니다. 현재는 약 이만 구천여 명 내외가 되는 주한미군을 여러 요인으로 감축할 수 없으며 연합군사훈련도 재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재 한미동맹은 트럼프 정부 들어서 지금까지의 동맹 안보의 개념에 더해서 비즈니스적 색채 혹은 트럼프의 북한과의 핵담판 등에 사용되는 카드 등으로 다소 부적절하다는 지적을 전문가들은 해왔습니다. 또한 주한미군 방위비의 무조건적인 인상을 카드로 쓰면서 방위비를 인상하지 않으면 주한미군을 감축하겠다 혹은 자동차 관세를 올리겠다는 등의 다소 복잡한 조건을 얘기하며 상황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방위비 강요는 미국 내부에서도 한국 내의 반미 세력을 키우게 되며 결국 자국의 안보를 해치는 결과를 야기해서 매우 위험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북한은 여전히 핵무기 프로그램을 진행 중으로 김정은 위원장은 신년사에서 한미연합훈련의 영구 중단과 전략자산의 한반도 반입 중지 등을 요구했는데 더 이상 이것을 방치해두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트럼프의 입맛대로 한미 동맹의 상징인 주한미군을 손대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 스스로가 완전히 방어 및 한반도 내의 충돌을 억제할 수 있는 완벽한 능력을 갖춰야 할 것이다 라고 명시된 법안이므로 사실상 주한미군 감축은 어렵게 된 것이라고 봐야 하는 게 맞다는 것입니다. 브이오에이에 따르면 북한의 비핵화가 되기 이전엔 주한미군 감축은 결코 없다는 마이크 갤러거 공화당 의원의 메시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지난 매티스 국방장관이 이야기한 동맹의 중요성에 대한 개념이 여전히 워싱턴 정가에 그대로 있다는 것이며 트럼프는 동맹이 자꾸 미국을 이용한다고 얘기하며 방위비 분담을 강조하는 모습과 대치되는 상황을 그대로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법안이 통과되는 가운데 북미 정상회담에 어떠한 영향을 줄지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